안녕하세요. 못생겼지만 볼수록 괜찮은 남자 발전소장입니다. 볼수록 괜찮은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그랬는데 볼수록 진국인 사람, 만나면서 세심함에 감동한 사람, 상황을 대하는 태도에서 반전 매력을 주는 사람 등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 이 사람이라면 일을 맡겨도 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 어떤 순간에 괜찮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느끼게 될까요? 어떻게 괜찮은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볼수록 괜찮은 사람들의 특징, 좋은 사람 알아보는 법, 우리 스스로도 괜찮은 사람이 되는 방법에 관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볼수록 괜찮은 사람 특징 첫 번째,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가 나와 나눈 대화를 그렇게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저는 상대가 과거에 물었던 말을 만날 때마다 다시 묻는 경우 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 얼버무릴 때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별로 중요한 문제도 아니고 그런 문제로 만난 사람을 다시 만났을 때 기억하는 일은 드뭅니다. 그러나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가 이런 식이라면 나는 상대에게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고 받아들여도 99.9% 맞다고 봅니다. 최소한 말하는 당신은 중요한 존재가 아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잠깐 만난 사이인데도 내 이름과 대화에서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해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옷차림이 바뀐 것을 알아채 지난번에는 체크무늬 넥타이였는데 오늘은 레드 계열 스트라이프 넥타이시군요 라고 말을 꺼내며 안부를 묻기까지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 순간 감동합니다. 정말 친절하고 세심한 분이라는 생각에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선입견이 있었다면 이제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일 잘하는 사람, 괜찮은 사람이란 생각이 깊게 박힙니다. 얼마 전 규모가 있는 기업의 CEO가 직원들 이름 전부를 외워 불러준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직원들은 감명받고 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CEO를 바라보는 눈도 달라졌습니다. 어느 학교 교장 선생님도 학생 이름 전부를 외워 불러준다는 것에 학부모들이 감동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나를 기억해주는 말은 나를 중요한 존재로 느끼게 해줍니다. 나를 이렇게 봐주는데 상대가 좋게 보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전 만남에서 상대 말이나 태도가 불쾌했다면 어땠을까요? 당연히 이런 느낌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볼수록 괜찮은 사람은 대화할 때 말과 행동이 예의 바릅니다. 존중하는 자세, 경청하는 자세로 대화 매너가 좋습니다. 전에 만났던 상대의 이름과 했던 말을 기억해 다시 말해준다는 것을 두고 영업사원이 하는 전략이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부러 꾸며낸 말과 태도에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주기도 합니다. 물론 이 말도 일리는 있습니다. 감동했다고 무조건 믿어버리는 것은 사회인으로서 현명한 행동이 아닙니다. 감동은 감동이고 조심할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다만 영업사원이 사용하는 전략이긴 하지만 그만큼 좋은 예절이기 때문에 영업에서 채택한 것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게 바뀌어도 우리에게 일관성 있게 행동한다면 이런 사람은 좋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으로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받은 것을 잊지 않는 사람. 도움받으면 그때 감사함을 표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상대에 대한 좋은 감정은 쌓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났는데도 고마움을 다시 표하거나 기억해주면 이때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됩니다. 나와 내 행동을 잊지 않았다는 것에 감동합니다. 기억한다는 것, 특히 내가 해준 것이 아니라 받은 것을 기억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흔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실망하는 일 중 하나가 준 것은 기억해도 받은 것은 기억 못하는 태도입니다. 받은 것을 잊지 않는 사람은 바로 이런 점에서 볼수록 괜찮은 사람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신뢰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 좌절하는 시간이 짧은 사람. 실패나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좌절했을 때의 태도를 보면 그 사람 됨됨이와 근성을 알 수 있습니다. 실패나 어려움에 빠졌을 때 자기가 왜 이런 상황에 있어야 하냐며 하늘만 원망하며 주저앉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며칠 끙끙 앓더라도 빨리 털고 일어나 밝은 얼굴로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좌절에 빠져있다고 일이 저절로 풀리지 않습니다. 자기 스스로 풀어야 합니다. 빨리 다시 일어나는 사람도 마음은 쓰라립니다. 밝은 얼굴로 때론 억지로라도 하는 것입니다. 달라질 것도 없는데 폐인처럼 행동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이왕이면 긍정적인 자세로 삶을 임해야 합니다. 실패와 어려움을 알기에 주변 사람은 이렇게 밝게 다시 일어서는 모습에 신선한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는 속으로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어쩜 저렇게 잘 대처할까 라며 힘든 상황을 긍정적인 마인드로 받아들이며 다시 일어나는 모습에 경외심마저 느낍니다. 어려움에 나약하지 않는 모습, 밀고 나가는 근성에 그 사람이 달리 보이게 됩니다. 네 번째, 말과 태도가 밝은 사람. 부정적인 기운만 내뿜는 사람은 멀리하고 싶지만 긍정적인 사람은 가까이 하고 싶습니다. 말과 태도가 밝은 사람은 주변 사람의 긍정적인 기운을 줍니다. 친절하고 상냥한 말투는 이쁨을 받습니다. 일도 똑부러지게 하면서 말과 태도가 밝은 사람은 주변에서 함부로 보거나 대하지 않습니다. 말과 태도는 부드럽지만 일에서는 똑부러져 쳐낼 것은 쳐내기 때문입니다. 말과 태도가 밝지만 착해서 이용만 당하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냥 착하지만 측은한 사람이라고 말할 뿐입니다. 괜찮은 사람은 착해서 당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관이 있고 일을 해내는 사람입니다. 친절하고 상냥한 말투지만 강하면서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가 얼굴에 드러나 친절하고 상냥한 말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짜증내지 않고 잘 설명해주는 발전소장. 상대가 잘 이해하도록 설명하는 능력은 정말 큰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명은 그만큼 쉽지 않습니다. 아는 것이 많은 것과 설명 잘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설명을 쉽게 잘하는 모습을 보고 괜찮은 사람이란 마음이 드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냥 능력 측면에서 잘한다 정도입니다. 감정적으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낄 때는 설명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짜증내지 않으면서 끝까지 친절하게 설명하는 모습에서 괜찮은 사람이란 느낌을 받습니다. 설명을 듣는 상대방은 자신을 무시하지 않고 눈높이에 맞춰 해주기에 참 친절하고 설명 잘한다는 생각에 여기 오면 이 사람을 다시 찾고 싶어집니다. 한마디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를 포함해 많은 분이 이런 사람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더 느끼는 부분은 화내는 감정을 소화해낼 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가르칠 때 상대가 이해 못하면 자기도 모르게 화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감정을 잘 조절하거나 능력이 높아 화가 나는 지점이 더 높습니다. 그 지점에 닿았다고 화를 내는 것도 아닙니다. 이때부터는 스스로 관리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화내지 않고 부드럽게 자신의 설명이 부족하다고 말하며 사과하기도 하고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연결하거나 자신이 더 찾아보고 알려주겠다는 식으로 처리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안 된다는 점에 감정 상하지 않는 모습에서 높은 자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친절함도 흐트러지지 않으니 능력도 대단한 정말 괜찮은 사람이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부드럽지만 내면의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성실한 발전소장. 물론 성실함만으로 성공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 돈을 벌려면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하지 않아도 성실하지 않아도 돈 버는 사람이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시장 보는 눈, 돈 버는 능력이 있어야 돈을 버는 것입니다. 성공하기 위해 성실은 이제 기본이라고 말합니다. 성실에 더해 앞서 말씀드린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성실이 빠져도 돈 버는 사람이 있기에 성실이 기본이란 말에 약간의 어폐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성실하지 않는 사람도 돈 벌고 성공하지만 성실한 사람도 돈 벌고 성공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지속적인 성공을 이루고 실패해서 다시 일어나는 데에는 성실이 큰 역할을 하기에 저는 성실이 여전히 성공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성실한 사람은 책임감과 꾸준함이 있어 더 신뢰를 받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과 일하고 싶어 합니다. 꾸준히 지켜보는데 여전히 성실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을 가리키며 하는 말이 바로 괜찮은 사람입니다. 쭉 지켜봤는데 참 괜찮은 사람이야 가 바로 이럴 때 나오는 말입니다. 꾸준한 성실한 모습에 볼수록 괜찮은 사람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때 좋은 기회도 찾아옵니다. 일곱 번째, 흔들림 없는 발전소장. 회사에서 어떤 구설수에 휘말리게 됩니다. 자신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직급이 낮고 소심하고 옆에서 그 말을 들었다고 뒤집어 쓰게 됩니다. 너무 억울하지만 변명을 하면 할수록 상황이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모든 직원들이 등을 돌리고 뒤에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정말 괴롭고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 다들 다들 그렇게 등을 돌릴 때 발전소장은 평소와 똑같이 대해줍니다. 그리고 그녀의 억울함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본인이 한 일이 아니면 당당하게 지내라고 조언해줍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그 사건의 진짜 진범이 밝혀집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겸연쩍하면서 미안하다고 하지만 이미 마음에는 상처로 남게 됩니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듣지도 않았고 자신의 말을 경청해주고 믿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준 발전소장을 다시 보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가치관이나 주관이 뚜렷해서 확인되지 않는 다른 사람 말이나 유언비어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 보게 되면 볼수록 괜찮은 사람을 넘어 존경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볼수록 괜찮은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나를 기억해주는 발전소장. 두 번째, 받은 것은 절대 잃지 않는 발전소장. 세 번째, 좌절하는 시간이 짧은 발전소장. 네 번째, 말과 태도가 밝은 발전소장. 다섯 번째, 짜증내지 않고 끝까지 설명해주는 발전소장. 여섯 번째, 성실한 발전소장. 일곱 번째, 흔들림 없는 발전소장. 이러한 사람들이 여러분들 곁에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은 속으로 이런 생각하실 것입니다. 아, 나는 참 인복이 많은 사람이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왜 인복이 많은 줄 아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나온 사자성어가 바로 유유상종입니다. 유유상종, 같은 무리끼리 서로 사귐이라는 이 사자성어에서 보듯이 우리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와 비슷한 좋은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중년발전소장 채널을 구독하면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이 주변에 모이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 같은 남자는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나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그 답을 남겨드리겠습니다.